옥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기는 우소녀 다영 그리고 박재민, 박재민 대 우소녀 다영의 타이틀 매치가 벌어지는 파주 특설링입니다.
네.
이제부터 본격적인 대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먼저 하세요.
아, 이해가 안 되세요?
<laughs> 뭐라고요?
아니, 그, 그게 이해가 안 되세요?
아, 지금 뭐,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지금 우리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네.
근데 그때는 칠백 년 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칠백 년 전에는 맨발로 다니는 사람도 있었고 지금 보면 이해가 안 되죠.
네.
하지만 그때는 맨발로 다니는 게
아니, 저 완전 이해하는데요?
지금도 맨발 있어요. 지금도
저 며칠 전에도 그 자갈밭
응.
자기 무덤을 팠죠.
맨발로 걸어다니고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new normal이라고 하잖아요. 지금의 잣대로 그때 일어났던 행위를 잘못됐다고 재단한다?
재민.
그거는 굉장히 시대적인 오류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당, 당신 동물이에요? 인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동물이.
동물이세요? 인간이세요?
인간이자 동물입니다.
You're animal or human?
Both.
오케이.
영어 써도 돼요?
근데 인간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뭐라고 하냐면 이미 아버지의 후궁으로 오른 여자잖아요.
음. 네.
근데 이거는 패륜, 간음이 아니면 뭐예요, 이게?
음.
아니요, 그냥 제 생각에는요. 충선왕은요, 여자에 미친 나쁜 이에요.
그거는 저도 인정합니다.
아, 네.
아, 인정하세요?
어?
그건 인정해요.
인정했어? 어? 인정했어? 어? 한 발짝 물러서는데요?
그러면,
어, 그건 인정해요.
아, 박재민 선수 물러섭니다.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은 아버지의 여자를 탐하면 안 된다 아닌가요?
물러섭니다. 갑자기.
아니죠. 그래도 탐할 수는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laughs> 야!
아, 죄송해요. 욕설이 아니라.
야! 심판!
아, 아, 잠깐만요.
심판!
저희 안
이거!
죄송해요.
됩니다.
아, 죄송해요.